전라남도 여행 가볼 만한 곳 이곳은 대나무숲 담양 죽녹원 소개합니다. 주차료는 무료이며 입장료는 성인 삼천 원입니다. 평온한 느낌이 너무너무 좋아요. 죽녹원 대나무 숲으로 들어가면 공기가 시원하고 맑은 느낌, 배죽향이 머리를 맑게 해주네요. 담양군이 성인산 일대에 조성하여 이천삼 년 오월 개원한 대나무 정원으로 약 십육만 제곱미터의 울창한 대숲이 펼쳐져 있다. 죽림욕을 즐길 수 있는 총 이 점 이 킬로미터의 산책로는 운수대 통길, 죽마고길, 철학자의 길 등 여덟 가지 주제의 길로 구성된다. 죽녹원 전망대로부터 산책로가 시작되는데 전망대에서는 은손을 비롯하여 수령 삼백 년이 넘은 고목들로 조성된 담양 관방제림과 담양의 명물인 메타세쿼이아, 가로수길 등이 한눈에 내려다 보인다. 생태전시관, 인공폭포, 생태연못, 야외 공연장이 있으며 밤에도 산책을 할 수 있도록 대숲에 조명을 설치했다. 죽녹원은 울창한 대나무 숲과 가사문학의 산실인 담양의 정자문화 등을 볼 수 있는 시가문화촌으로 구성되어 있다. 죽녹원은 전망대, 쉼터, 정자, 다양한 조형물을 비롯 영화, 씨에프 촬영지와 다양한 생태문화 관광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가족, 연인, 친구, 수학여행 등 연간 관광객 백만 명이 찾는 대한민국 최고의 관광 명소로 자리 잡고 있다. 지금부터 조용한 음악을 들어보면서 죽녹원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선 노름이제.
카메라와 함께 카메라신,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